휴가 나다에서의 지진, 최대 예상진도 삼, 최대 예상진도 사. 예상되는 최대 장주기 지진동 계급 일.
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four occurred.
진도 속보입니다. 십칠 일 여섯 시 십삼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미야자키 현 북부 산기슭, 미야자키 현 남부 평야부입니다. 진도 속보입니다. 십칠 일 여섯 시 십삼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미야자키 현 북부 산기슭, 미야자키 현 남부 평야부입니다.
진원 정보입니다. 십칠 일 여섯 시 십삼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휴가나다, 지진의 규모는 오 점 팔, 진원의 깊이는 매우 얕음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해 일본의 해안에서는 약간의 해수면 변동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피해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미야자키 현 북부 산기슭, 미야자키 현 남부 평야부입니다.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. 십칠 일 여섯 시 십삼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휴가나다, 지진의 규모는 오 점 팔, 진원의 깊이는 매우 얕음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해 일본의 해안에서는 약간의 해수면 변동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피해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미야자키 현 북부 산기슭, 미야자키 현 남부 평야부입니다.
해일에 보입니다. 진원에 관한 정보. 진원지는 휴가나다. 지진의 규모는 오 점 팔, 진원의 깊이는 매우 얕음입니다. Undefined 예상 쓰나미 높이 해설, 예상 쓰나미 높이 해설. 예상 쓰나미 높이가 높을수록 더 큰 피해가 발생한다. 십 미터 이상의 거대한 쓰나미가 덮쳐서 엄청난 피해가 발생한다. 목조 가옥이 전소, 유실되고 사람은 쓰나미에 휩쓸린다. 십 미터 거대한 쓰나미가 덮쳐 막대한 피해가 발생한다. 목조 가옥이 전소, 유실되고 사람이 쓰나미에 휩쓸린다. 오 미터 쓰나미가 덮쳐 막대한 피해가 발생한다. 목조 가옥이 전소, 유실되고 사람은 쓰나미에 휩쓸린다. 삼 미터 표고가 낮은 곳에서는 쓰나미가 덮쳐 피해가 발생한다. 목조주택에 침수 피해가 발생하고 사람이 쓰나미 흐름에 휩쓸린다. 일 미터 바닷속에서는 사람이 빠른 물살에 휩쓸린다. 양식용 뗏목이 유실되고 소형 선박이 전복된다. 해일 예보가 발표된 지역은 다음과 같습니다. 미야자키 현 예상되는 해일의 높이는 영 점 이 미터.